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3일 금요일 KCN 종합뉴스입니다. 한국 입국 후 2주 동안 기숙사에서 격리 관리를 마친 유학생들이 잇따라 해제되고 있습니다. 일상으로 복귀한 이들은 자유를 만끽하면서도 학교와 지자체의 노력 덕분에 편하게 지낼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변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광대 글로벌 교류센터입니다. 중국인 유학생 32명이 기숙사 밖으로 나옵니다. 한국으로 입국한 뒤 2주 동안의 격리 조치가 해제된 겁니다. 이들 모두 보건소에서 바이러스 검사를 진행했고 최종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학생들을 4 내지 5명씩 보건소로 후송을 해서 보건소에서 검진을 받고 다음 날이면은 결과가 나옵니다.
오랜만에 마신 바깥 공기에 유학생들은 해방감을 만끽합니다. 한 유학생은 그동안 머리카락을 자르지 못해 하루빨리 미용실에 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3, 4개월 머리 안 잘랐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머리 자르고 싶어. 예.
그러면서도 격리 기간 학교와 지자체의 노력 덕분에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잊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왔어. 선생님도 많이 수고해서 그냥 기숙사에서 좀 잘 사는 것 같아. 여기서. 네, 너무 편해요. 선생님도 거기서 우리 아무 부담도 없어. 그냥 살면 됐어요.
13일 기준 군산과 익산 지역 대학에서 격리 해제된 중국인 유학생은 모두 140여 명. 이들은 본인 희망에 따라 원룸이나 기숙사로 거처를 옮기게 됩니다. 일부 대학은 유학생 기숙사가 격리시설로 지정돼 있어 임시 기숙사에서 지내야 합니다. 하지만 임시 기숙사라도 자유로운 생활이 가능해 유학생들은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아, 기분이 <laughs> 좋아요. 앞에서 나가도 돼요. 그리고 개인 생활도 하고 싶어요.
뭐 편안한.
예, 다 편해요. 예.
격리가 해제된 중국인 유학생들은 코로나19 극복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KCN 뉴스 변한영입니다.